캠핑의 품격 캠핑 필수템 삼 종을 추천 드려요. 이 제품은 야외 팝업 캐노피 가제보 텐트입니다. 십 엑스 십 피트의 넉넉한 크기로 사계절 사용 가능한 이 텐트는 뛰어난 방수 기능을 자랑합니다. 이공일 티 폴리에스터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바닥 방수 인덱스가 삼천 밀리미터 이상으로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더블 레이어와 네 개의 sidewall이 있어 바람과 햇볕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며 air vent top 덕분에 통기성도 우수합니다. 즉석에서 설치 가능해 편리함까지 갖춘 이 제품은 야외 이벤트나 캠핑에 적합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BISINNA 공기 주입식 수면 매트리스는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입니다. 내장형 공기 펌프 덕분에 간편하게 팽창할 수 있어 캠핑 시 설치가 매우 쉬워요. 피브이씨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두꺼운 디자인 덕분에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어요. 접이식으로 휴대가 용이해 캠핑이나 글램핑에 적합한 이 매트리스 정말 추천합니다. Lohascamping 위 접이식 IGT 테이블은 경량 배낭 롤 테이블로 캠핑에 최적화된 다기능 제품입니다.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견고하며 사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로 휴대가 간편합니다. 사이즈는 칠십팔 점 오 엑스 사십 엑스 육십이분의 사십 센티미터로 다양한 높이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바베큐와 화로대 활용이 가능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캠핑을 즐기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